북미와 시애틀과 과테말라에 와이엠 디티에스 강의를 다녀왔습니다. 부탁받은 강의 주제가 공동체예요. 사실 여러분들이 공동체를 오랫동안 잘 살아온 분들이기도 한데 제가 공동체에 대한 어떤 강의를 하고 있는지 또 여러분들은 잘 아시지 못하기도 하는데요. 저는 우선은, 우선 한 가지는 꼭 전하는 것이 있습니다. 성경에 있는 그 족장들, 아브라함의 가정이나 이삭의 가정이나 야곱의 가정이 굉장히 에, 관계의 실패를 많이 겪었는데, 하지만 그 관계의 실패 속에서 하나님은 누구도 blame, 비난하지 않으시고 정죄하시지도 않고 그렇다고 서둘러 빨리 개입하시지도 않고 또 방치해두지도 않으시고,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은 보이지 않게 그들 가운데서 일하고 계셨는데 나중에 가서 보면 모든 가정들이 다 화해의 자리에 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들을 참 자비롭게 너그럽게 대하셨고 각 사람들 안에 선한 마음이 준비되게 하셔서 서로 원수가 되었던 그들이 서로를 환대할 수 있도록 하셔서 아름다운 회복이 이루어지게 된 것, 참 신비스럽게 여겨집니다. 사실 우리 인간은 관계 실패를 참 많이 하고 근데 그 실패를 통해서 회복의 길을 가는 것이 너무 어렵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도우시는지, 그렇게 해서 제가 공동체 여정의 이야기를 시작하게 되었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교회에 대한 것인데요. 교회가 어떻게 새롭게 시작하게 되었는지, before, 전에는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만의 모임이었어요. 유대인들만의 모임으로 출발했었던 것이죠. 그런데 애프터, 지금은 에베소 지역의 이방 지역에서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함께 모여서 교회를 이루게 된 것입니다. 이 변화, 큰 변화의 과정에서 도대체 교회 성도들은 어떤 마음을 갖고 있었을까? 또 어떤 어려움이 있었을까? 또 어떤 노력을 하게 된 것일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는 둘로 하나를 만드사 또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고 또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이런 표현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단어가 우리인 것 같아요. 우리.
아무데나 막 붙이죠. 우리 마누라라고도 하기도 하고 네. 모든 게 이제 우리라고 사용하게 되는데요. 근데 이 우리라는 단어는 그 울타리에서 나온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울타리 우리가 알듯이 돼지 우리, 소 우리 이런 것처럼 잘 안전하게 가둬둔 그 특별히 그 안에 있는 관계들을 우리라고 표현하게 된 것이죠. 근데 나의 우리 의식을 좀 생각해 보고 싶어요. 나는 우리 할 때 어떤 우리를 갖고 있는지, 나의 울타리는 어떻게 형성되었고 그것은 얼마나 넓은지 혹은 좁은지 생각해 봅니다. 과테말라 방문 처음 해봤거든요. 근데 과테말라 국제공항인데 갔을 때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세상 어디 많은 공항을 다녀봤지만 거기는 특별히 그 스페인어 안내문, 그다음에 영어 안내문, 세 번째 언어가 한국어더라고요. 그리고 그 외에 다른 어떤 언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와, 정말 놀랐어요. 와, 어떻게 한국어가 있지? 다른 말보다 더 앞서 있는 거예요. 기분이 아주 좋았어요. 그러면서 이유들도 듣긴 했는데, 하지만 그때 기분이 좋았던 저는 우리라는 울타리를 생각할 때 특별히 대한민국에 대한 특별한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인 거죠. 그 우리가 특별하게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이제 아주 오래된 교민교회에서 디티에스가 진행이 됐어요. 근데 거기 디티에스를 마치고 서로 이야기들을 질문도 받고 나누는 과정에서 어떤 한 분이 참 어려운 고민스러운 이야기를 제기했습니다. 그 교회는 오랫동안 잘 세워졌고, 그리고 오래전에는 이제 교민들이 한국 교회를 세우게 되었지만 그 원주민들, 현지인들도 예배 드릴 수 있는 스페인어 예배도 같이 있었고 교회가 잘 진행됐었는데, 언제부턴가는 이제는 더 이상 그 원, 현지인들은 거기 있지 않고 따로 나가서 교회를 갖게 됐고, 그래서 이제는 교회 안에 스페인어 예배는 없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한테 질문을 한, 고민을 상담한 분은 그 교회 다니신 분이 아니었어요. 디티에스 학생으로 오신 분이었는데 그분의 아내가 현지인이었어요. 그래서 현지인 아내와 함께 일종의 이제 다문화 가정이 된 거죠. 그래서 같이 한인교회를 다니고 있었는데, 하지만 아내가 여기 있기가 참 불편하고 어려워서 이제는 현지인들 교회에 같이 가고 있는데 지금은 자기가 또 불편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그런 고민이었어요.
근데 그 전에도 뭐 현지인들과 함께 교회를 이룰 때도 가졌, 있었던 가장 어려운 점 하나는 워낙 같이 교회를 이루긴 했지만 한국 사람들은 다 의류계통의 업체 사장과 높은 이제 분들이고 현지인들은 다 거기서 일을 하는 종업원들과 가난한 사람들이다 보니까 그 격차가 교회 안에서도 불편하게 있어서 그래서 교회가 쉽지만은 않았다라는 얘기도 들었어요. 충분히 이해해 볼 만한 그런 일인 거죠. 근데 제가 그 교회 리더가 되는 분하고 이야기를 나눈 과정 중에 교회, 그 스페인어 예배도 갖고 싶고 그렇다면 교회 이름부터 좀 바꿨으면 하는 마음도 있다고 했어요. 이유는 과테말라 한인 교회거든요. 아, 교회 이름에 한인이 딱 들어가 있으면 한인 아닌 사람은 거기 소속감을 갖기가 어렵잖아요. 차라리 교회 이름은 다르게 하고 그 안에 한국어 예배도 있고 스페인어 예배도 있고 그러면 괜찮은데 교회 이름부터 한인 교회 이렇게 해놓으면 실제로 다른 사람들은 오기 어려울 수밖에 없으니까 우리라는 울타리에 대한 생각을 좀 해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라는 울타리는 우리가 노력하지 않아도 특별한 생각이 없어도 좁아지기 참 쉬운 것 같습니다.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게 점점 견고해지고 또 닫혀버리게 되기도 하죠. 근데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신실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신실하기 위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몇 가지를 오늘 짧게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는 우리의 울타리와 관련해서 우리는 때로 긴장과 대립의 시기를 만날 때도 있어요. 근데 그럴 때 우리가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것인데요. 캐나다도 방문했었거든요. 우리 막내가 캐나다에 있기 때문에. 트럼프 시대가 되니까, 미국의 트럼프 시대가 되니까 캐나다 사람들의 애국심이 아주 커졌어요. 충분히 상상할 수 있을 거예요. 트럼프가 아주 캐나다를 무시하면서 오십일 번째 주가 되라고 하고 캐나다 총리를 주지사라고 말하기도 하고 협박을 해야 되니까 캐나다 사람들이 화가 나서 똘똘 뭉치게 되는 거죠. 이제 아예 미국으로는 여행도 가지 않겠다고 하고 미국에서 오는 물건들은 다 사지 않겠다는 불매운동도 일어나고, 그래서 어쩌면 트럼프로 인해서 캐나다 사람들의 우리의식이 전에는 없었던 우리의식이 아주 강해지게 된 것입니다.
제가 파키스탄에 있었을 때도 보면 어느 날 갑자기 국경 분쟁이 일어나서 양쪽에 공, 공군기들이 뜨고 꼭 죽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전국적으로 뜨겁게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강한 이제 파키스탄 사람들의 애국심이 불타오르게 되는 거죠. 아마 인도는 인도대로 그랬겠죠. 저희처럼 그때 파키스탄에 있는 사역자들은 파키스탄에 마-, 대한 마음이 더 커지는 거고, 아마 인도에서 사역하는 사역자들은 인도에 대한 마음이 커질 거예요. 그렇게 긴장과 대립의 시기에는 우리가 더 견고하게 강해져서 한쪽으로 치우친다는 것을 우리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때 가장 위험하고 잘못된 것이 리더가 어떤 상대, 울타리 바깥 사람들을 적으로 규정하고 내부를 결속시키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훼손하고 더 먼 길로 바깥으로 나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파시스트들이 활동하게 되는 것이고 가장 그리스도의 길과 반대되는 길로 나가게 됩니다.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까지 갈라져 버릴 줄 아무도 몰랐어요. 근데 가장 바람직하지 않은 위험한 것은 크리스천 리더들이 이런 상황 속에서 내부의 어떤 특정한 사람들을 결속시키기 위해서 누군가를 적으로 규정하고 이렇게 목소리를 내는 것입니다. 정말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으로서 해서는 안 되는 그런 태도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예수님의 부르심에 뜻에 충실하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갈등과 대립의 시기에 상대방을 자극하는 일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는 다툼도 일어나고 밉고 분한 마음이 생겨날 수도 있지만 정말 그리스도의 부르심에 신실하고자 하면 그런 상황에서도 우리는 상대방을 선하게 바라볼 수 있을 것입니다. 차이를 두고 금을 긋고 결속시키려고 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더 모두를 품고 계신다는 것을 잊지 않고 도와야 되겠죠. 성경에 있는 에피소드 한 가지를 통해서도 우리가 알듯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전도여행을 하다가 어떤 사람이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 쫓고 하는 것을 보면서 어, 그러면 너도 우리랑 같이 가자고 했는데 그 사람이 동행하지 않겠다고 하니까 금지시키고 돌아와서 주님께 보고까지 했죠. 주님, 그런 사람이 있기에 제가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사역 이제 하지 말라고. 잘했죠. 그 구절은 성경에 없지만 아무튼 야고보와 요한이 그렇게 말한 거죠. 그때 예수님은 오히려 그 두 제자를 그들은 너희를 반대하는 자가 아니라고, 너희를 반대하는 자가 아니라 위하는 자라고 그렇게 말하고 말씀하시는 것을 듣게 됩니다.
위험한 리더는 상대를 적으로 규정하고 울타리 내부를 결속시키게 되는 거죠. 성숙한 그리스도인, 정말 예수님을 잊지 않고 예수님을 따르려는 그리스도인은 울타리 바깥을 적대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선함으로 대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같은 자비와 선하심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것을 잊지 않고 사람들을 도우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두 번째는 우리의 익숙함과 편함을 너무 당연시하지 않는 것입니다. 팔은 안으로 굽지만 팔이 안으로 굽어진 상태에서는 우리가 활동할 수 있는 일이 아주 제한되죠. 활동이 잘 이루어지려면 팔이 굽어져 있는 게 아니라 계속 펴질 수 있어야 우리가 활동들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상식적입니다. 저희가 평택 포승 지역에서도 다문화 청소년들, 특히 이제 고려인 아이들의 처지를 안타깝게 듣고 돕고 싶어서 그곳에 가서 이제 사역을 하려고 하다 보니 많은 사람들은 제가 특별히 이제 고려인 아이들, 고려인들을 돕는 일을 한다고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사실 저는 그렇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거기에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원래 중국 동포들 모임이 크기도 했었는데 고려인들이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중국 동포들이 또 다른 지역으로 옮겨가게 되고, 한 교실 안에서도 전에는 중국계 아이들이 많이 있었는데 고려인 아이들이 더 많아지게 되니까 불편해서 또 옮겨가게 되고, 그런 현상들, 또 한국 부모들도 워낙 우리 아이들의 교실에 외국인 아이들이 많다 보니까 아이들 교육을 위해서 전학을 시키고 이런 상황들에 의해서 학교가 더 어렵게 진행되고 있다는 얘기를 듣습니다. 사람들은 너무 당연하죠. 우리 팔이 안으로 굽는 편하고 익숙한 거기에 머물고 있고 싶은 것이고, 그것이 불편해지면 멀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이 계속 반복되고 당연시 된다면 우리 한국 사회에서도 그룹과 그룹 사이에 있는 갈등과 불편함을 해결해 가기가 참 어려울 것입니다. 주님께서 서로 다른 유대인과 이방인이 함께 한 교회의 길로 나아가게 하실 때 그 과정이 얼마나 어려운 것이었을까요? 너무 낯설고 익숙하지 않고 좀 전에는 싫었었고, 그런데도 성령 안에서 함께 한 아버지께로 나아갔던 교회의 이야기는 오늘 우리가 우리라는 울타리에 익숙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 많이 생각해 보게 합니다.
그리고 많은 이제 우리나라에도 와 있는 많은 외국인 그룹들이 각자 자신들의 언어를 지니고 있을 때에는 자연스럽게 그들의 언어 예배를 드리게 되는 것은 자연스럽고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저희가 참 고민스럽게 여겨지는 것은, 제가 전에도 탈북민들을 돕는 일을 한 오 년 정도 했었는데 많은 탈북민들이 탈북민 교회를 따로 세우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전국적으로도 탈북민 교회도 한 백 개 정도 된다고 들었어요. 그런데 사실 이 탈북민들은 한국 사람들과 언어가 통하지 않는 게 아니잖아요. 같은 언어를 사용하는데도 또 같은 민족인데도 불구하고 왜 우리가 하나의 교회를 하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것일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아무튼 그것이 너무나 안타깝기도 합니다. 울타리는 좁아지게 마련인 것 같아요. 우리가 겪었던 어떤 일이 우리 마음을 닫게 하고 또 우리 편한 사람들끼리만 모이게 되는 것, 그것이 우리의 마음이기도 되는 것인가요? 마치 성경에서도 사도행전에서 헬라파 과부들과 히브리파 과부들이 구제 문제로 불편한 관계가 되었다는 스토리가 있는 것을 보면 사람의 마음은 쉽게 익숙한 쪽에 기울어지게 돼서 그래서 그만 더 큰 어려움들을 겪게 되는 것 같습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은 그럴 때 어떤 선택을 하는지, 우리는 사도행전에서도 사도들이 그런 불평과 원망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우리 모두가 함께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고 하나님께 칭찬, 사람들에게 칭찬 듣는 사람들을 세우자고 해서 그 어려운 과정들을 잘 풀어갔던 것을 보게 됩니다. 서로 팔이 안으로 굽는 특별한 관계를 방치해두지 않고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은 그 관계들을 모두를 품을 수 있는 그런 노력을 계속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팔은 안으로 굽습니다. 하지만 팔이 펴지는 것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길이라는 것을 우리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은 우리가 우리의 울타리를 넘어서 낯설고 불편해도 계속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내딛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많이 보게 되듯이 부름받은 사람들의 생각을 넓히시고 마음을 넓히시고 지경을 넓히시려는 것임을 마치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도 아브라함을 고향을 떠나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낯선 곳으로 가게 하신 가장 큰 중요한 목적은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이 되어야겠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복을 받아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아브라함에게 꼭 필요한 과정이 있는 거죠. 그것은 이제 낯설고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불편한 곳으로 가보고 사람들을 만나야 되는 거죠. 그래야만 복의 근원이 될 수가 있고 다른 민족들을 위한 복의 통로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보나콤을 생각하면 너무 기쁘고 고마워요. 그리고 정말 배우는 것도 많고 종종 다른 곳에 이곳 이야기를 할 때 자랑스럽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어, 여러분들은 아니라고 하실지 모르겠지만 그 중에 제가 제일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많은 대부분의 공동체들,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곳곳에 있는 공동체들, 특별한 공동체들을 보면 그 공동체가 그 공동체 바깥에 있는 사람들과 좀 자꾸 멀어져 있어요. 그래서 좀 상관이 없어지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많이 알듯이 어떤 이단이라든지 특별한 종교단체들도 보면 아주 특별한 공동체를 만들어서 살아가곤 있는데 지역 주민들하고 관계가 사실 없잖아요. 그리고 오히려 불편한 대상이고 좀 부담스러운 대상이 되는 거죠. 근데 저는 이 보나콤이 이 지역에 오랫동안 함께 살아가면서 단지 우리만을 위한 공동체가 아니라 이 마을을 위한 공동체가 되고 싶어 했고, 그래서 처음에는 환대도 받지 않고 어려움도 많이 겪었지만 그래도 한 사람 한 사람 계속해서 마을의 사람들과 관계를 세우고 도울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했고, 세월이 많이 지나서 마을 어른들은 병들고 약해진 많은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 되었는데 또 그분들을 하나하나 소홀히 여기지 않고 잘 섬기고 있는 이 보나콤의 아름다운 마음이 너무 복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심지어 도시 안에 있는 교회들도 지역 주민들이 싫어하는 경우도 참 많아요. 예전에는 교회가 바깥에 있는 지역 주민들에게 너무나 소중한 도움의 통로로 많이 여겨졌었던 것 같은데 요즘은 교회가 들어온다 하면 더 불편해하는 마음들이 커져버린 시대가 됐어요. 그만큼 교회가 닫혀 있는 것이고 이기적이 된 것이고 자기들만의 생각만 갖고 있지 바깥과 연결되어 있지 않다는 그런 평가를 받고 있는 거죠. 주님께서 우리를 세상에 두신 목적이 무엇인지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베드로를 고넬료의 집에 보내신 사건도 그랬던 거잖아요. 베드로는 유대인으로서 절대로 먹을 수 없는 부정한 음식을 먹지 않으려고 했던 것인데 하나님은 그것을 잡아먹으라고 하시면서 그 환상을 통해 베드로를 이방인 고넬료의 집으로 인도해 주신 것이고 거기 가서 베드로가 깨닫고 배우게 된 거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하나님은 우리를 계속 넓혀가려 하시는 것 같습니다. 제가 선교지에도 나가보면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특별한 곳으로 부르셨다면 그 목적은 거기 가서 누구를 도우라고 하신 게 아니라 사실 그 사람의 생각과 마음을 더 열어주시려고 하신 것입니다. 배우라고. 하나님의 마음과 멀어져 있는 우리를 하나님의 마음과 가까워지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더 주님을 알고 주님의 부르심에 함께 동행하기 위해서는 계속 한 번 더 우리의 익숙한 울타리를 넘어서 자꾸 접촉해보는 것이 너무나 소중하다는 것입니다. 거기서 생각지 않은 주님이 준비해 놓으신 축복들을 알게 되고 우리의 관계의 지평들이 넓어지게 되고 또 그래서 갈기갈기 찢겨진 사회와 세상 속에서 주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할 수가 있겠죠. 성령 안에서 모두 함께 아버지께. 우리 모두가 알듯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품고 계시지 않는 피조물 하나도 없고 그분이 나 모른다 할 인간도 아무도 없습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큰 사랑 안에 있는 자식들인데 단지 각 사람들이 따로따로 지멋대로 살다 보니 이 많은 문제들이 쌓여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아버지께 모두가 함께 연결되어 있음을 기억하고 서로도 잘 연결될 수 있도록 다가가 보고 또 말을 걸고 또 경험을 해보고 그것이 낯설고 불편해도 하지만 거기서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더 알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한국 사회를 포함해서 전 세계가 점점 더 우방과 적으로 나뉘어지고 우리와 그들로 나뉘어지고 적대적으로 서로를 공격하고 비난하고 자신들의 입지만을 견고하게 굳히려는 위험한 시대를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심지어 기독교인들 중에도 한쪽에서 그 목소리를 같이 내는 것은 너무나 사실은 위험하고 잘못된 것이고 그리스도와 대적하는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런 시대 속에서 어디에 있어야 하며 어떤 마음을 지녀야 하는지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우리 울타리 소중하죠. 울타리 바깥을 절대로 경계하거나 적으로 생각하지 말아야 할 것이고, 그리고 우리의 팔이 굽는 것도 자연스러운 것이지만 팔이 굽어져 있기보다는 펴지는 것이 더 소중하다는 것을 기억하고, 또 우리가 계속해서 낯선 곳으로 낯선 사람들에게 마음을 열고 문을 열고 다가가는 것, 그 과정을 통해 주님께서 이 땅에 십자가를 통하여 이루신 그 화평, 평화의 길을 세상 가운데 나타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저희에게 소중한 공동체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함께 주어진 관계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때로는 힘들고 아프고 또 우리의 마음을 낙담케 할 때도 있었지만, 또 여전히 그 과정 속에 있기도 하지만 주님, 우리에게 많은 배움을 주시고 또 가르침을 통해서 공동체 복됨을 다른 이들에게도 전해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보나콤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의 마음을 따라서 저희가 함께 신실한 성숙한 그리스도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울타리 바깥을 늘 선함으로 또 바라볼 수 있게 해주시고, 또 우리의 팔이 안으로 굽어지기보다는 바깥으로 늘 펴질 수 있는 저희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익숙함에 머물지 않고 낯설음과 새로움을 향해 우리의 발걸음도 옮겨갈 수 있고 계속 만남들을 이어갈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해주셔서 주님께서 십자가를 통하여 중간에 막힌 담을 허무시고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가게 하셨던 그 거룩한 주님의 뜻이 우리를 통해서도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